저 혹시 그 죄송한데 비닐봉지 있나요? 왜 비닐봉지를 찾니? 멀미가 나서. <laughs> 흠칫. 저 키요? 저 키 2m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. 2m 조금 안 되고 1cm 좀 넘어요. <laughs> 그리고 몸무게도 100kg는 안 되고요. 1kg는 <laughs> 넘어요. 거짓말은 나쁜 거라 안 배웠냐고요? 거짓말은 나쁜 거라 배우긴 했는데 저는 거짓말 안 했는걸요. 뭐야 언니? 다율인가? 다율이 안녕. 앉아. <laughs> 이모라고 대성동고. <laughs> 아니, 다율이한테 선물 주고 왔거든요. 아, 다율이가 그리고 자꾸 내 바지 끌어내리려고 해. 언니가 편한 바지 줘가지고 입었단 말이에요. 자꾸 다리 사이로 들어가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야. 그러더니 자꾸 늘어져. 아, 왜 다현이 깼어? 다현이 깼어. 깨서 방송 보는 중. 그리고 님들 그거 알죠? 애기들 어렸을 때 막 인형 갖고 인형놀이 하는 거. 되게 많이 컸죠. 그리고 딱 처음 갔는데 다율이가 되게 쑥스러워하는 거야. 쭈뼛쭈뼛하고. 그래서 딱 그거 보자마자 와, 진짜 크긴 컸구나. <laughs> 아이고, 젠타 언니. 아이고, 오늘 안경 썼는데. <laughs> 아이고, 하필 오늘.
마젠타 전생선포 키읔키읔.
이봉종일용인랭 전쟁 선포. 아, 하필 오늘 안경 써가지고 타이밍 봐라. 안경이랑 코랑 세트로 산 건가요? 진짜 저 말 나올 줄 알았다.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역시나 나왔네. 와, 나 그리고 진짜 언니 집 가는 길에 그래도 아침 새벽에 가가지고 1시간 10분 정도 걸린다고 찍혀있더라고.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와, 너무 멀미가 나는 거야. 곧 있으면 토할 것 같은 거야. 약간 지금 여기서 침 삼키면은 금방이라도 나올 것 같다. 울렁울렁거리는 그 느낌 뭔지 알죠? 약간 좀 여기서 트름하면 트름이 아닌 다른 게 <laughs> 나올 것 같은? 제가 오늘 그 다율이 선물 가지러 갈 때 보자기에 싸가고 이제 다른 거는 큰 비닐봉다리에 싸갔단 말이야. <laughs> 근데 나 진짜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그 비닐을 쓰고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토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그 옆에 비닐 살짝 만졌어. 이거를 그냥 다 쏟고 여기다가 해야 되나? 좀 참다가 더 이상 못 참겠는 거야. 기사분한테 저기요. <laughs> 저 혹시 비닐봉지 있나요? 이 말 하는 것도 힘들었던 게 얘기하면서 <laughs> 나올까봐. 한 턴 참고 얘기하자 싶어서 겨우겨우 참고 아, 저 혹시 그 죄송한데 비닐봉지 있나요? 왜 비닐봉지를 찾니? 멀미가 나서. <laughs> 흠칫. 그러더니 갑자기 급하게 막 찾으셔. 아, 이걸로 되려나? 하시더니 손바닥만한 지퍼백을 <laughs> 그거밖에 없으셨나봐. 그걸 딱 주시는 거야. 진짜 딱 이 손바닥만 했어. 그래가지고 그 상태에서 이게 예, 괜찮아요 이러고 딱 받고 너무 너무 작은 거야. 아, 여기 하면은 너무 작을 것 같은데 <laughs> 넘치겠는데. 나 그 말 안 할라 했는데. 나 그 말 안 할라 했는데. 충녀예요.
다행히 거의 그때 갓길 세울 수 있는 곳이 있어서 딱 세운 다음에 문 열고 나와가지고 바람 쐬러 딱 갔단 말이야. 이렇게 딱 섰는데 온몸이 무슨 다리가 엄청 떨리는 거야. 딱 서면은 무릎이 막 이럴 정도로 방금 태어난 염소였어. 옆에는 바람 엄청 불고 차 엄청 지나다니고 나 혼자서 이러고 있고. 기사님 진짜 식겁하셨을 거야. 차에다가 토할까봐. 게다가 아침이어가지고 이제 막 시작하셨을 텐데. 지퍼백에 토했으면 또 투명해가지고 그거 내 토 보고 더 토했을걸? 나 방금 치킨 먹었는데. 미안. 그만 말하자 이거. 좀 많이 그렇다. 아, 그리고 오는 길은 되게 재밌었어. 기사 아저씨 분께서 굉장히 유쾌하셨어. 계속 말을 거시는데 제발 이제 그만 말 좀 걸어줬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<laughs> 처음이었어. 기사님께서 아내분이랑 6살 차이래요. 결혼식 당일날에 아내분께 그런 말을 했대. 너 진짜 그 꽃다운 나이 때 나랑 결혼해도 되냐? 지금이라도 말하면은 보내주겠다. <laughs> 결혼식 당일에. 못 갈 거 뻔하니까 결혼식 이제 곧 시작하는 거고 이제 하객분들 다 모였는데 가고 싶다면 보내줄 거냐고. 그리고 되게 또 유쾌하신 게 나보고 왜 이렇게 멀리 가냐고. 그래서 저희 언니 집이다, 조카 보러 왔다 이러니까 여기로 이사 오래, 전입신고 하래. <laughs> 왜 여기 안 살고 다른 데 사니? 그래서 아 예? 예? 아 어. <laughs> 택시비는 형부가 내줬냐고 그러시는 거야. 그래서 어 아니요 이랬단 말이야. 아니 여기까지 멀리 왔는데 형부가 <laughs> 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아 형부가 밥 사주셨어요. 아니 무슨 밥? 무슨 밥을 사주셨는데 내가 랍스터랑 <laughs> 가재면은 그럴만하다. 돈까스 그러니까 에이. <laughs> 그래서 직업이 뭐냐 그러시는 거야. 방송한다고는 못하겠고 프리랜서요. 프리랜서! 프리랜서 좋지. 프리랜서 하니까 돈 잘 벌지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<laughs> 내가 봤을 때 프리랜서 모르시. 아니야, 알고 계셨어. 집에서 그래서 어떤 거 하냐고 그러시길래 영상 쪽 하고 있어요. <laughs> 나 영상 쪽이면은 뭐 스텝으로 나가고 그러는 건가? 아니요, 그 편집이요. <laughs> 나 그냥 나 둘째 편집자 됐어, 편집자. 돈 잘 버니? 먹고 살 정도는 벌고 있다. 아니 먹고 살 정도는 기준이 너무 막 다양하잖아. 아침에 랍스터 먹고 점심에 가재에 와인 먹고 저녁에 그 스테이크 썰고 그러면은 월 뭐 몇백이다, 월 몇천이다. 점심 먹으려고 일본 갔다 오시는 거 아니죠? 이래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. 아 너무 적게 말했나? <laughs> 근데 본인이 한번 그렇게 드셔보셨대. 아침에는 랍스터, 뭐 점심엔 대게, 뭐 저녁엔 가재 <laughs> 그러시더니 망치 들고 어디를 때려야 살이 잘 발라질까 <laughs> 이 생각하는 건 똑같다고. 그래가지고 그 얘기 한참 듣다가 아 근데 너무 졸린 거야. 그래가지고 아 모르겠다 싶어가 중간에 어림도 없이 바로 취침 <laughs> 이러고 잤어.
눈 감고 있었는데 계속 말 거시는 거야. 그래서 하하하 이러면 눈 감고 대답해드리고. <laughs> 아, 게다가 또 중간중간 되게 약간 좀 아재 개그 있잖아요. 나 약간 그런 거 내 취향이잖아. 나 그래서 리액션 되게 다 해줬단 말이야. 나중에 남편이 좋아하겠다고 말하는 것마다 호탕하게 웃어준다고. <laughs> 아, 그리고 갑자기 나한테 사탕 드실래요? 이러시는 거야. 아, 네! 이랬는데 아니 이거 바보놈들이야. 내가 오늘 운이 좋은가 봐. 이러고 <laughs> 사탕이 그 한 알 들어있잖아. 근데 그게 두 알이 들어있던 거야. 바보들이라고? 이거 두 알이야, 두 알. 이러고. 근데 까봤거든요? 두 개가 아니라 하나에서 이쪽이 딱 갈라져가지고 비스듬하게 붙어있는 거였어. <laughs> 그래서 두 개로 보인 거야. 나 그래가지고 그냥 <laughs> 말씀 안 드렸어. 이거 그냥 반쪽알이 쪼갈라진 건데요? <laughs> 그렇게 말하면 좀 그렇잖아. 청포도 한 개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리액션으로 청포도 까서 먹어드릴게요. <laughs> 그 오늘 기사 아저씨분 가끔 집에서 요리를 하신대. 주방에 아무도 못 들인대. 왜냐면은 오직 내 공간이고 내가 요리를 하는데 내가 밥 먹는 거에 남의 손이 들어가는 걸 싫어하신대. 그러셔가지고 아내분께서 부엌 오시려다가 맨날 오시려고 하면은 항상 그러신대. 나가세요! 나가세요! <laughs> 그래서 한참 웃다가. 그리고 어떤 날에는 스테이크를 굽고 계셨는데 미디움으로 드시는데 너무 많이 익히셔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아내분께서 나도 좀 줘! 이렇게 하고 오셨대. 그래서 옳다구나 하고 그래! 하고 본인 거 다시 하셨대. <laughs> 아, 나 진짜 너무 웃겼어. <laughs>